오스트리아풍의 미트파이 만들기. 팬에 기름을 두르고 소고기 다짐육과 돼지고기 다짐육을 볶아줍니다. 수분이 좀 줄어들면 후추를 넣습니다. 마지막으로 소금을 한 번 더 넣으면서 간을 맞춥니다. 수분이 거의 날아가면 그릇에 옮겨 담아 식혀줍니다. 랩으로 씌운 뒤 냉장고에 넣어 1시간 정도 휴지시킵니다. 겹치는 부분에 달걀물을 바르고 식혀둔 미트파이 소스를 올려줍니다. 반을 접어 겹쳐지는 부분을 꼭꼭 붙여줍니다. 포크로 눌러 모양을 내줍니다. 바트 위에 옮겨 담고 달걀물을 발라줍니다. 20분 뒤 다시 한번 달걀물을 발라줍니다. 파이 둘레를 모양 내줍니다. 타공 매트에 올려놓습니다. 윗면에 칼집을 냅니다. 오븐 온도 190도에서 40분간 구워줍니다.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감칠맛이 환상적인 미트파이가 완성되었습니다.